이 아침 우리 칠십삼 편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삼 편 우리 합독으로 함께 시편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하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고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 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칠십사 편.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주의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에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을 삼았으니 <clears throat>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아름 이름이 새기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이게 아삽의 시편들입니다. 이 제삼 권이 칠십삼 편부터 시작이 되는데 칠십삼 편을 이렇게 보면은 아, 무슨 억울한 일이 있어서 믿음 생활하는 사람이 이렇게 억울해도 될까라고 하는 그런 어려움들을 현실 속에서 겪어나가는 그런 아픔 속에서 고백한 시편인데, 어, 이 칠십삼 편과 사실은 칠십사 편을 이렇게 보면은 칠십사 편에서는 좀 더 그 억울한 것이 누구 때문인지가 잘 드러나고 있어요. 누구 때문이에요? 이스라엘을 공격하여 들어온 민족들, 앗수르라든지 아니면 바벨론이라든지, 또, 어, 그 이후에는 에이디 칠십 년에 어, 로마 군인들이 이스라엘을 짓밟았죠. 이렇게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이스라엘을 짓밟았던 그런 민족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짓밟을 때 어떻게 이런 고난이 하나님을 믿는 선택된 백성들에게 올 수 있을까? 그런데 칠십삼 편에 보면은 <clears throat> 십칠 절이 아주 유명한 구절이에요. 칠십삼 편의 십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이 무슨, 무엇을 알려주냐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꾸준히 하다 보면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 언젠가는 그것이 반전이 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아멘. 기다리고 있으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깊이 하고 있어요. 우리는 어떻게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나 그만 다닐래. 그만 믿을래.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그만 믿는다는 말처럼 웃긴 얘기가 없어요. 당연히 믿어야지 되는데 내가 마치 그것을 결정하고 선택하는 줄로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어려운 일이 있어도, 시험에 드는 일이 있어도, 답답한 일이 있어도 쉼 없이 주의 전을 찾고 찾을 때, 그래서 기가 막힌 반전이죠. 하나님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하러 들어가요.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이 시편 기자를 괴롭히던 사람들의 무리들, 그들이 어떻게 멸망당하는지가 드러나게 된다는 게 십칠, 십칠 절에 나오는 이야기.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 하나님이 선택하신 믿음의 사람들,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날이 온다. 그러니까 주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억울한 일이 있어도 주님을 바라보십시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시편 칠십삼 편에서 결론이 뭐냐? 아, 이십팔 절이죠. 이십팔 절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주님을 가까이 하는 인생. 내가 어려움이 있어도 힘든 일이 있어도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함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좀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칠십삼 편서부터 시작하는 이제 삼 권에 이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제 예배를 돕는 찬양대에서 이제 나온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이게 예배 때 사용되었던 찬양들이지만 어려운 일이 있어도 고난이 있어도 마치 캔디처럼 어, 뭐 나는 뭐 일어서서 달려가리라 뭐 그런 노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한결같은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지켜나가라 라고 하는 격려의 메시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칠십오 편부터 우리 한번 쭉 합독으로 말씀을 보도록 합시다. 칠십오 편 시작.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칠십육 편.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아멘. 칠십칠 편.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주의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이 칠십칠 편에서 어, 참 유명한 이, 이게 이제 이 내용들이 하나 나오는데, 에, 그거는 바로 육 절입니다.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육 절 시작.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자, 여기 이제 그래서 나오는 게 밤에 부른 노래예요.
낮에 부르는 노래가 있으면 밤에 부르는 노래는 뭘까? 야밤에 노래방 가자는 얘기인가? 어떻게 해야지 되는가? 이 밤에 부른 노래라는 것은 언제 부른 노래는 거예요? 고난의 시기에, 인생의 겨울 같은 그 고난의 한복판에서 부르는 찬양이 있대, 노래가 있어요. 그 밤에 부르는 노래가 있을 때 그 밤에 부른 노래를 기억하고 또 그 밤에 부르던 그 노래를 불렀던 그 마음을 잊지 말아야지 돼요. 그래서 어, 그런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제가 어, 부산에서 목회할 때인데 금정산이라고 하는 온천장 위에 있는 산이 하나 있습니다. 높은 산입니다. 그 위에 베델 기도원이라고 기도원이 하나 있었는데 종종 가서 거기에서 산기도를 하면서 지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시절 제게는 정말 어려움이 많았던 시기예요. 굉장히 힘들어서 밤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한 열두 시, 한 시쯤 돼서 이제 기도를 마치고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자분 한 분이 저보다 더 깊은 산 속에서 그렇게 혼자 달빛 아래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뒤에서 아니 남자인 나도 이렇게 무서운데 산에서 기도하는 게 어떻게 여자분이 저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 한참 뒤에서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다 내려온 적이 있어요. 여러분, 고난의 때에 힘이 들 때, 인생이 바닥을 치고 있다고 생각할 때, 그때에 우리는 다 제각각 그 고난의 시기를 지나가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그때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라는 거예요? 찬양하라는 거예요. 주님을 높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아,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빌립보에서 사도 바울이 실라와 더불어서 감옥에서 어, 옥고에 막 매를 맞고 기절을 했다가 깨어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찬양을 해요. 빌립보 감옥이 옥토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고 지진이 일어나면서 묶였던 착고가 다 풀리고 그런 기적을 체험하는 거예요. 예, 그런 은혜를 경험하고 밤에 부른 노래. 여러분, 우리가 낮에 부르는 노래도 있지만 밤 시간에 부르는 노래를 잊지 마시고 어, 인생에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흔들리지 말고, 그래서 그때 그 시간을 기억하고 기도하고 찬양으로 쭉 점철해서 나가다 보면 나중에는 반드시 새로운 은혜의 햇빛같이 더 빛나는 낮과 같은 은혜의 시기가 돌아오는 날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시편 내용입니다. 자, 칠십팔 편은 조금 길어서 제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교독으로 한번 봅시다. 교독으로 칠십팔 편 한 절씩 교독으로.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clears throat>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clears throat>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 문을 여시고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clears throat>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여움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러뜨리셨도다.
하나님이 그들의 날들을 헛되이 보내게 하시며 그들의 햇수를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셨도다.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시며 지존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였도다. 이는 하나님께 향하는 그들의 마음이 정함이 없으며 그의 언약에 성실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clears throat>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그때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의 표적들을, 소안들에서 그의 징조들을 나타내사 쇠파리 떼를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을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보내어 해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그들의 뽕나무를 서리로 죽이셨으며 그의 맹렬한 노여움과 진노와 분노와 고난 곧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에게 내려보내셨으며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의 기력의 처음 것을 치셨으나 그들을 안전히 인도하시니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그들의 조상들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들의 청년은 불에 살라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었으며 그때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clears throat> 전 양을 지키는 중에 그들을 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칠십구 편 합독으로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우리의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칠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